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85세, 아직도 건강과 기억력을 놓치지 않기 위해 매일 작은 실천을 이어가고 있는 의사입니다. 오늘은 치매와 건망증의 차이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 증상을 헷갈려 하시거나 명확히 구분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 치매의 초기 진료와 대응이 늦어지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하지만 치매는 빠르게 눈치채고 초기에 대응하면 진행을 늦추거나 삶의 질을 지킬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오랜 시간 진료 현장에서 직접 겪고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깨달은 진짜 건강 비결, 그리고 기억을 지키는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는데 이거 혹시 치매 아닐까?
뭔가 예전 같지가 않아서 불안해요.
그 마음 너무나 이해됩니다. 저 역시 사람이고 세월 앞에서 예외일 수는 없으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몸도 느려지고 기억력도 예전만 못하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기억도 건강도 오래 지켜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작은 습관 하나하나에 신경을 씁니다. 하루 20분씩 책을 읽고 적당한 운동과 좋은 수면 습관을 지키려 애쓰고 있죠. 요즘 들어 주변에서 가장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는데 혹시 이거 치매일까요?
그럴 때마다 저는 조용히 웃으며 말씀드립니다. 나이 먹고 깜빡깜빡하는 건 오래 살아온 증거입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건망증은 생깁니다. 하지만 치매는 건망증과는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건망증과 치매의 결정적인 차이를 알아보고 치매 초기 증상에서 꼭 알아야 할 7가지 신호, 치매를 걱정하기 전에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3가지 질문, 그리고 기억력을 지키기 위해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예방 습관까지 차근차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치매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으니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혹시 요즘 들어 내가 좀 이상해졌나? 이거 치매 아닐까? 걱정이 드셨다면 오늘 이 시간이 분명히 마음을 조금 가볍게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정확히 알고 대비하면 그 불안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치매는 겁낼 병이 아니라 알고 대처하면 얼마든지 준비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기억을 잃지 않는 지혜, 그리고 나이 들어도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가 보시죠. 그리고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몸이 더욱 건강해지고 마음도 더욱 편안해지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깜빡깜빡합니다. 내가 뭘 하려던 건지 잠깐 잊는다든지 어제 저녁 메뉴가 바로 생각나지 않을 때도 있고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걱정이 들지요. 혹시 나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 하지만 걱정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건망증과 치매는 전혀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건망증과 치매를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건망증은 말 그대로 잠깐 잊었다가 다시 기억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열쇠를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 지나면 아, 맞다. 신발장 위에 올려놨지 하고 기억이 다시 떠오르죠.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뇌의 반응입니다. 정상적인 노화에서 흔히 나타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치매는 다릅니다. 치매는 그 상황 자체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열쇠를 어디다 뒀는지 모를 뿐 아니라 열쇠를 가졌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난다는 식이에요. 가장 큰 차이는 기억을 되짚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차이는 자각입니다. 건망증이 있을 때는 스스로도 압니다. 내가 요즘 깜빡깜빡하네 하고 느끼시거든요. 그런데 치매는 본인은 잘 모릅니다. 대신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차리게 됩니다. 요즘 아버지가 같은 얘기를 몇 번씩 하시네. 어머니가 약을 몇 번을 드셨는지도 기억 못 하셔. 이런 작은 신호들이 쌓여서 점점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또 하나, 대화를 보면 차이가 나타납니다. 건망증은 말을 하다가 잠깐 끊겨도 다시 이어갑니다. 그 사람 누구더라? 아, 그래. 김 선생님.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치매는 말이 끊기고 다시 이어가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단어가 생각나지 않고 문장을 매끄럽게 완성하지 못하기도 해요. 정리하자면 건망증은 정보를 잠시 잊는 것이고 힌트를 주면 다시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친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다가 성은 김씨였잖아라고 힌트를 주면 맞다, 김영자 하며 금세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입니다. 하지만 치매 초기 증상은 기억 자체가 통째로 사라지기 때문에 힌트를 줘도 전혀 떠올리지 못합니다. 즉, 힌트를 줘도 누구? 그런 사람 몰라요 라고 전혀 기억을 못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치매는 힌트를 줘도 떠올리지 못하고 자꾸 반복해서 같은 질문을 하거나 중요한 약속이나 정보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 차이가 바로 단순한 깜빡함과 치매를 구분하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단순한 건망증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뇌도 함께 나이 들고 있다는 자연스러운 신호니까요. 대신 중요한 건 혹시나 치매로 이어지는 초기 신호가 있다면 조기에 알아채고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런 신호들이 어떤 건지, 그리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들으시면서 내 몸과 내 기억을 위한 작은 지혜를 함께 배워보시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단순한 건망증이 아닌 치매 초기 증상에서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치매는 어느 날 급격히 찾아오는 병이 아닙니다. 마치 서서히 안개가 끼듯 아주 천천히 아주 미세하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더더욱 작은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많이 듣는 이야기 중 하나는 이겁니다. 아버지가 요즘 들어 같은 질문을 자꾸 하세요. 아침에 했던 얘기를 저녁에 또 하세요. 이게 아주 흔한 초기 증상 중 하나입니다. 단순 건망증은 반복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치매는 몇 분 전 이야기도 금세 잊고 다시 묻습니다. 심한 경우 5분 전 대화도 기억이 나지 않기도 하죠. 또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오랫동안 다니던 동네인데 여기가 어디지? 우리 집이 어디 방향이더라? 이런 혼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혹은 마트에서 계산을 하려다가 지갑 안에서 카드를 찾지 못하거나 현금을 꺼내고도 얼마를 줘야 할지 계산이 되지 않아 당황해 하시는 모습도 보입니다. 시간 감각이 흐려지는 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오늘이 몇 월이더라? 지금이 오전이야, 오후야? 이렇게 시간과 날짜, 계절에 대한 감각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민감한 부분 중 하나는 성격과 감정의 변화입니다. 예전엔 유쾌하고 온화하던 분이 작은 일에도 짜증을 내거나 의심이 많아지고 가족을 믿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가령 누가 내 지갑을 훔쳐갔어. 아들이 내 돈을 몰래 가져간 거야. 이렇게 근거 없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는 단지 성격 탓이 아니라 뇌의 감정 조절 능력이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들이 한두 가지 나타났다고 해서 당장 치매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런 변화들이 점점 자주 자꾸 반복된다면 그건 그냥 노화가 아니라 우리 뇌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꼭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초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와 생활 습관을 통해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지켜가는 일입니다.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잘 준비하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기 쉽게 안내해 드릴게요. 편안한 마음으로 계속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60, 70, 80이 되어도 기억력과 사고력은 훈련과 습관으로 꽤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도 함께 늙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걸 방치하느냐 관리하느냐에 따라 속도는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생활 습관 몇 가지만 생활 속에 잘 넣어두신다면 분명히 좋은 변화가 생길 겁니다. 첫째, 뇌를 자극하는 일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신문 읽기, 손으로 글쓰기, 가벼운 암기나 계산, 이런 것들이 단순해 보여도 뇌에는 아주 훌륭한 운동입니다. 제가 아는 한 80대 어르신은 매일 신문에서 새로 배운 단어를 노트에 적어두고 자신만의 단어장을 만든다고 하시더군요. 그 작은 습관이 그분 기억력의 비결이었어요. 둘째는 몸을 움직이는 것, 즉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뇌로 가는 혈류가 확실히 좋아집니다. 뇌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기억력과 사고력이 깨어나죠. 운동은 단지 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뇌를 위한 최고의 영양제이기도 합니다. 셋째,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기입니다. 대화는 생각을 꺼내는 훈련입니다. 말을 하고 듣고 대답하는 이 모든 과정이 뇌를 움직이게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지면 자꾸 말이 줄고 생각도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누군가와 짧게라도 이야기 나누는 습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잠을 잘 자는 것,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 이 두 가지는 뇌 건강의 가장 기본입니다. 깊은 잠을 자야 낮 동안 머릿속에 쌓인 찌꺼기들이 정리됩니다. 스트레스를 오래 안고 있으면 뇌가 피로해지고 인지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햇볕 아래 산책을 하시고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글을 읽는 것도 모두 뇌에게는 휴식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도 뇌 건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밥이 보약이다라는 말, 그냥 옛말이 아닙니다. 특히 뇌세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따로 있어요. 등푸른 생선, 예를 들어 고등어나 참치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기억력 유지와 뇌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혈관 건강도 챙기고 뇌에도 영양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 특히 색이 진한 채소, 예를 들면 시금치, 브로콜리, 베리류 과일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뇌세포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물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못 느끼다 보니 물을 자주 안 마시게 되는데 뇌는 수분이 부족하면 바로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음식을 거창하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식탁에 채소 한 가지 더 올려보기, 생선 반찬을 일주일에 2번 정도 챙기기, 과자 대신 견과류 한 줌 먹기, 하루에 물 6잔에서 7잔 나눠 마시기. 이런 작은 식단 변화도 뇌에게는 큰 선물이 됩니다. 우리 뇌는 섬세합니다. 그래서 먹는 음식 하나에도 쉽게 영향을 받지요. 매일 먹는 음식으로 치매 예방의 첫걸음을 만들어 보세요. 비싸고 특별한 게 아니라 늘 곁에 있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음식이면 충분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치매가 의심될 때 병원을 언제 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신호들을 체크해 봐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천천히 그리고 마음 편하게 우리 뇌를 잘 지켜가 봅시다. 치매는 막연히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언제쯤 병원에 가봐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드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는 기억이 깜빡깜빡할 때마다 이거 혹시 치매인가 싶어 괜히 걱정이 앞서곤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순히 기억이 안 난다고 병원부터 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도 일시적인 통증이 있는 것처럼 뇌도 피곤하거나 스트레스가 쌓이면 잠시 흐려질 수 있어요. 그런데 다음과 같은 변화가 지속적으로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로 나타난다면 그땐 한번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될 때, 잘 아는 길에서도 자주 헤매게 될 때, 물건 두고 온 자리를 전혀 기억 못할 때, 성격이나 말투가 예전과 다르게 변할 때, 계산 능력이나 판단력이 떨어질 때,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말을 하다가 멈추는 경우가 많을 때, 이런 변화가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생긴다면 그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닌 뇌의 기능이 서서히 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엔 병원에 가면 치매라고 할까봐 겁이 나서 그냥 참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게 알면 정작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시기를 놓칠 수 있어요. 요즘은 조기 진단도 잘 되어 있고 약물이나 인지 치료 같은 방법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일상생활을 훨씬 더 오래 유지하실 수도 있었을 겁니다.
혹시 주변에 기억력이나 행동 변화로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병원 한번 같이 가보자고 부드럽게 권해보세요. 그리고 이 얘기도 꼭 해주세요. 요즘은 약이 좋아져서 치매의 진행을 늦출 수 있다고 하네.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안심시켜 주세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말해주세요. 나는 내 뇌를 돌볼 자격이 있다. 미리 체크해보는 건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다. 우리 모두 몸을 아끼듯 뇌도 아껴야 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잃고 싶지 않은 건 단순한 기억만이 아닙니다. 삶의 품격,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 이 모든 것이 결국 기억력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이 흐릿해진다고 해서 삶의 품격까지 흐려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대처와 꾸준한 노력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삶을 더 건강하게, 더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눈 치매와 건망증의 차이, 치매 초기 증상의 특징, 그리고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들까지 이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신다면 여러분의 삶은 지금보다 더 안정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식사에 견과류를 조금 더 넣어 볼 수도 있고 내일은 가까운 시장이라도 걸어가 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나눈 대화를 메모장에 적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올해로 85세가 되었고 지금도 기억력을 지키기 위해 매일 조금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나이가 들어도 자극을 주고 관심을 주면 생각보다 훨씬 오래 기억하고 반응해 줍니다. 조금 늦어 보여도 괜찮습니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이니까요. 치매는 두렵습니다. 하지만 가장 두려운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그 첫 걸음을 내디드신 분들입니다. 그 자체로 이미 훌륭하고 또한 존경받을 만한 용기입니다. 마음속에 꼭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기억은 건강한 삶을 만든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이야기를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